제주 여름에서 빼놓을 수 없는 한치를 잡으러 저 권태공이 왔습니다. 제가 나름 낚시 경력 5년 차거든요. 제주에서 제 별명이요, 한치 요정이에요. 지금 시각 약 6시 10분쯤을 지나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한치배는 밤에 뜨는 거 아니야? 라고 하실 수 있지만 일찍 가는 배가 좋은 자리를 차지합니다. 그래서 바로 지금 출발해야 되는데요. 여러분, 오늘 제가 몇 마리 잡을 수 있을지 기대해 주세요. 출발할게요. 출발! <laughs> 와, 배 타고 나오니까 너무 시원하고 좋은 것 같아요. 그죠?
네, 엄청 좋아요.
오늘 어떻게 오셨어요?
<laughs> 오늘요? 남편이 배낚시 엄청 좋아하는데 주말에 예약을 계속 못했어요.
네.
자리가 없다고 해서.
요새 주말에 배 예약하기가 정말 어렵거든요.
네, 근데 운 좋게 이번에 자리가 났다고 해가지고 기분 좋게 왔습니다. 많이 잡고 가고 싶어요. <laughs>
<laughs> 벌써부터 보이시죠? 배들 엄청 많이 떠 있잖아요. 이래서 일찍 나와야 좋은 자리를 차지하는 겁니다. 정말 제주는 한치철이 되면 한치 전쟁입니다, 거의. 선장님, 저희 이제 도착한 건가요?
예, 도착했어요.
보니까 여기 제주항이 보이는 것 같은데 여긴 어떤 포인트예요?
아, 제주항 앞에 이게 물조루가 조루가 잘 받고 아래가 뻘하고 모래하고 섞여서 <laughs> 뻘하고 모래하고 섞여서 여기 낚시 포인트가 아주 좋아요.
<laughs> 네. 아,
근데 오늘 아까도 얘기했지만 조건이 물이 너무 세.
네. 그러니까 지금 두 다리 힘 빡 주고 중심을 잡고 있거든요.
그래서 예, 그리고 낚시 방법은 <laughs> 아니, 아가씨가 위험해서.
그러면서 왜 제 손을 잡으세요? <laughs> 왜 제 팔을 잡으세요? 제가 위험한 거 맞아요? 근데 뭔가 저의 기분이가, 저의 느낌이 오늘 나쁘지 않습니다. 저 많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?
글쎄요, 느낌만 갖고 될까?
<laughs>
<laughs>
이제부터가 본격적으로 한치 낚시가 시작되는 겁니다.
걸린 것 같아요.
아닌가? 잠깐만, 아닌가? 아닌가? 맞는 것 같은데? 잠깐만, 맞나? 아닌가? 모르겠어, 모르겠어. 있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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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나? 모르겠어요. <laughs> 잠깐만요. 올려볼게요, 우선. 어머, 어머, 있는 것 같은데. 있는 것 같아, 있는 것 같아, 있는 것 같아. 있다! 잡았다! 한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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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치. 여러분, 박수 한번 주세요! 자, 여러분, 이 밑에 한치가 있습니다. 왔어, 왔어, 왔어. 꽤 묵직한 것 같은데. 꽤 커요, 꽤 커요.
우와, 크다.
우후! 잡았어요. 두 번째 한치. 잡았다! 아, 이 정도면 훌륭하죠. 아, 오늘 감이 좋아요. 선장님이 오늘 날씨가 안 좋다, 상황이 안 좋다 하셨지만 저는 저의 감과 저의 운과 저의 실력을 믿습니다. 한치 come on. 오늘 다 come on. <laughs> 와! 축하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와, 대포다!
나도 잡고 싶어. 손맛이 어때요?
너무 좋습니다.
좋대요.
오, 히트! 있어, 있어, 진짜!
진짜예요? 진짜 맞아요?
있어, 있어, 있어!
이번엔 오, 있다, 있다, 있다.
와, 왔다, 왔다!
아, 축하합니다.
와, <laughs> 미아 잡았어요!
드디어 잡았습니다. 드디어.
너무 좋아!
와! 와, 진짜 커요. 나 물 다 맞았어. 와, 진짜 커요.
우와, 진짜 크다!
진짜 커. 와, 진짜 크다.
지금,
저 올해 본 한치 중에서 가장 큰 것 같아요.
우와, 내가 제일 큰 거 잡은 것 같아.
와, 축하드립니다.
<laughs>
와, 이번에 와! 드디어 네
야, 진짜 크다!
잡았어요!
<laughs> 진짜 커!
와, 진짜 커요. 크기 보이시죠? 크기. 이게 대포한치예요. 이게 제주 한치입니다.
와.
와, 이거 진짜 맛있겠다. 보자마자 맛있겠다 좀 그렇지만 한치 정말 맛있거든요. 와, 너무 좋다. 아, 대포는 진짜 손맛이 다르네. 나도 잡았다! 와! 와! <laughs> 대포한치. 아, 종이 다른 거구나. 아, 축하드립니다.
우와, 우와.
생각보다 많이 잡았어요. 우와. 와, 진짜 많다. <gasps> 선생님 왜 이렇게 많아요?
우와. 진짜 많다.
자, 한치, 이 사심이 뜹니다.
네. 아! 지금까지 저는 한치를 잘못 썰었어요. 이렇게 썰어본 적 있으세요? 오, 그죠. 그리고 여러분, 이렇게 한치를 국수 먹듯이 먹을 수 있는 건 내 잡 내 먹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. 내가 잡고 내가 먹기 때문에.
죽인데?
지긴다? 이 맛은요, 진짜 식당에서도 느낄 수 없는 게 바다 위에서 갓 잡은 한치를 바닷물로 손질했기 때문에 이 맛이거든요.
요거를.
선장님, 감사합니다, 오늘. 맛이 어떠신가요?
너무 더 맛있네.
너무 맛있죠?
떨레미가 해주면 더 맛있네.
그죠, 그죠, 그죠.
이게 오늘부터 1일이야.
선장님, 제가 잡은 한치예요. <laughs> 아, 딸내미 1일?
네, 다 넣었습니다.
방금 군침 돌았어요.
네.
우와.
그리고
연투아! 우와. 맛있겠다. 자, 한치라면 건배!
합시다.
수고하셨습니다.
네, 다음에 또 와요.
수고하셨습니다.
아, 배고프나 맛있네.
와, 제가 진짜 이것 때문에 한치 잡잖아요. 너무 맛있어요.
정말 맛있어요.
실은 그동안 버렸던 껍질이랑 알이랑 그런 것들이거든요. 근데 라면에 들어가니까 더욱더 맛이 그냥 몸통 넣었을 때보다 더 진한 것 같아요. 그죠? 두 분 오늘 신나게 한치도 잡고 이렇게 라면까지 먹고 한치회도 맛보니까 너무 좋지 않아요?
너무 좋습니다.
어떠셨어요?
너무 좋아요.
낚시 갈 때마다 이게 제주도 밤바다에 떠 있는 그 한치배를 보면서 저기로 가고 싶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. 갔다 오면서 지금 한치회도 먹고 한치 라면도 먹고 낚기도 하고 너무 좋습니다.
이게 제주 여름밤의 낭만입니다.
맞아요. 제주에서 여름에만 할 수 있는 한치배 낚시와 한치회, 즉석에서 먹는 회, 선상에서 즐기는 레스토랑 같습니다.
아유, 그렇죠. 여러분들도 하셔야 됩니다. 손맛도 즐기고, 제주 여름밤의 낭만도 즐기고, 제주 한치 낚시하러
즐기가.
오세요.
혼저옵서예.
별빛이 내린다.